대한광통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단기 포지션과 스윙 중장기 포지션에 따라서요, 그 타겟과 타점은 다를 수 있겠지만요, 저 주식파파가 단호하게 다시 말씀드립니다. 대한광통신 목표가는요, 사천 원에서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위 구간에 도달하게 되면은요, 그때 추이를 보면서 목표가를 상향 올릴 것인지 매도 마무리를 할 것인지 우리는 그 상황을 보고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최근 급등락 속에서도요, 일월 이일과 일월 오일 외국인의 대거 매수세 유입이 되었는데요. 특히 기관 쪽의 연기금과 또한 외국인 수급 동향은 계속적으로 어, 주시해야겠습니다. 오늘 팔일에는요, 유상증자로 인해 권리락 발생을 했는데요. 기준가는 이천칠백오십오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사 점 일칠 퍼센트 하락 출발을 했습니다만, 자, 주가는 십 퍼센트 장초반 상승폭을 보였고요. 현 시각 일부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공방 중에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이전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일봉상에서 파란 선으로 보이시죠? 오일 이평선에 맞물려서 치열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 구간 확실하게 매물 소화를 하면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올라갈 것인지, 그 과정 속에서 눌림목 대응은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결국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주식파파가 확실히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찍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저 주식파파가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백 퍼센트 무료로 시초가 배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방임에도 불구하고요, 엄청난 적중률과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연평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 그리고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매일매일 꾸준하게 내고 있고요. 작년 유월부터 단 한 종목의 손절 없이 백 퍼센트 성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십육 년도도 백 점 백 승 예, 하겠다는 어떤 포부로 새롭게 꽃단장 출발하겠습니다. 자, 일월 이일 올해 새해 첫날에는요, 쎄트렉 아이와 그래피 이렇게 두 종목 추천드렸는데요. 자, 그래피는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쎄트렉 아이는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이번 주 월요일 오일에는요, 아주 아이비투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렇게 추천드렸는데요. 아주 아이비투자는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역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당일 시초가 매수, 당일 오전에 확실히 매도를 하는 원칙으로 운영되고 있고요. 지난날의 모든 내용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요, 그 어떤 수정이나 조작이 없는 있는 그대로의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을 보여드리기 위함이죠. 자, 일월 육일 화요일에는요, 현대오토에버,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를 추천드렸고요. 보시는 것처럼 현대오토에버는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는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매수 추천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매도 사인까지 확실하게 저 주식파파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주린이도 초보자도 할 수 있는, 안 하실 수는 있겠지만요. 못 하실 수 없는 하고자 하는 의지, 열정, 마음만 있다면 누구나 다 함께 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자, 일월 칠일 수요일에는요. 현대오토에버, 두산 로보틱스를 추천드렸는데요. 두산 로보틱스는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현대오토에버 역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매일같이 꾸준히 내고 있고요. 물론 증시 종목의 상황에 따라서는 최대한 수익 극대화 끌고 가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최대한 끌고 가겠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당일 시초가 매수, 당일 열 시 전후로 확실하게 안정적 매도를 하기 위해서 제가 빠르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오늘은 어땠을까요? 일월 팔일 목요일에는요. 로킷 헬스케어, 지투지 바이오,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 이렇게 추천드렸는데요. 자, 로킷 헬스케어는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지투지 바이오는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주성 엔지니어링은요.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우리가 매도 사인을 하고 드리고 나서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 또 빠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또 내일 더 올라갈 수도 있겠고요. 중요한 것은 우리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 방은요. 당일 시초가 매수, 당일 오전, 그것도 열 시 전후로 확실하게 매무리를, 마무리를 하는 원칙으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바로 시작하셔야겠죠? 주린이도 초보자도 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입니다. 그 어떠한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운영해드리고 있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모두들 주저하지 마시고요. 시간은 돈, 시간은 금입니다. 빠르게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 넘어오셔서 올해 백전백승, 무엇보다도 대박 수익, 인생 역전, 기적의 역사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빠르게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 오시고요. 무, 또한 여기서는요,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은 잠시 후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일봉 차트인데요. 역시 상승하는 국면, 그러니까 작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는데요. 보시면 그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는요, 거래량이 점차적으로 살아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요, 거래량이 살아난다라는 건 매도보다는 매수 압력이 강하게 유입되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상방 쪽에 신뢰도가 올라가고 탄력이 그대로 이어지면서 강력하게 붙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맞습니까? 특히나 구월, 시월 중요한 구간대를 돌파 소화하면서 거래량이 상당히 눈에 띄게 늘어났다는 게 보이죠. 그리고 거-, 주가가 하락을 할 때는요, 거래량이 줄어들어야 합니다. 그게 맞습니다.
예컨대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터진다? 그것은 매도 압력이 강하게 들어온 거기 때문에요. 매도 쪽, 하방 쪽의 신뢰도가 올라가면서 하방 압력이 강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부분 꼭 메커니즘 우리, 어, 시청자분들 유념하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금 주가가 최근 들어서 예, 또 전고점, 중요 구간, 특히 전고점을 돌파를 했죠. 그 구간 속에서는요, 반드시 이전에 나왔었던 평균 거래량보다 같거나 많이 나와줘야 돼요. 지금 딱 그렇게 같게 나오고 있죠. 물론 추가적으로 좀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중요 국면, 특히 전고점을 돌파할 때는 그 전에 나왔었던 상승 시 올라왔었던 평균 거래량보다 같거나 더 많이 나와줘야 한다. 지금 딱 거래량이 살아나면서 같은 모습이죠. 그 주체는 누굽니까? 바로 외국인. 오케이? 자, 그래서 앞으로도 외국인의 수급 동향, 그리고 기관 쪽 연기금 수급 동향을 꼭 여러분들 체크하시고요. 자, 일봉상에서 이 흐름을 그대로 이어갈지는 바로 파란선 오 일 이평선이거든요. 오 일 동안의 주가의 평균값, 오 일 이동평균선, 오 일 이평선, 뭐 오일선, 오선이라고 이렇게 줄여서 말하는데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파란색이 오일선입니다. 주가가 장중에 위든 아래든 왔다 갔다 하더라도 종가상 오일선 위로 마감하느냐 아래로 마감하느냐를 꼭 유념해서 체크해 주시고, 특히 단기 대응하시는 분들은 꼭 체크를 하세요. 그래서 오일선 아래로 주가가 마감을 했을 때는 그 다음날 빠르게 회복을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추가적으로 가격이 좀 더 내려올 수 있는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꼭 유념을 하시고요. 앞서 우리가 십이월 오일과 육일, 칠일, 팔일 그 오는 과정 속에서 유상증자가 터졌잖아요. 그러면서 갭하락이 나왔고 그 갭 구간을 완연하게 소화하면서 어 정말 좁디 좁은 이 구름대 수렴을 하고 이렇게 슈팅이 나온 만큼 이 구간은 상당히 중요한 구간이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여기까지 내려오지도 않겠지만요. 만약입니다. 만약에 어 여기서 뭐 종, 변동성은 있겠지만 위아래 움직이는 변동성과 진폭은 있겠지만요. 종가상은 큰 변화가 없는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다시 상승하거나 첫 번째, 또는 여기서 가격 조정이 나왔다가 상승하거나 이 둘 중에 하나거든요. 자, 만약에 가격 조정이 나온다면 더할 나위 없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우리가 포착하면 됩니다. 자, 지금 우리 대한광통신 주주 여러분들 강력 홀딩 보유입니다. 그죠? 일 차 목표가 얼마입니까? 사천 원에서 오천 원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 사천 원에서 오천 원은요. 자, 지금 제가 월봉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자, 일월. 아직 마감하려면 멀었죠? 자, 월봉상의 이 구름대를 십일월에도 돌파했지만요. 가격적으로는. 그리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십이월은 이 구름대 하단을 바로 지지받으면서 또 올라왔고요. 일월은 이 구름대를 또 돌파하고 있는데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 엄청난 하락 흐름에, 하락과 침체의 먹구름을 돌파하고 하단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바로 반등이 나온다라는 건 그만큼 가고자 하는 의지, 상승에 대한 탄력이 있는데요. 어찌 보면 최저점, 이제 이게 고-, 배당락, 권리락으로 인해서 가격이 좀 변했죠. 이전에는 사백 원대였는데 지금 삼백구십구 원이죠. 자, 어쨌든 저점 대비 약 사백 원 잡고 열 배, 템버거 사천 원까지는 열려있, 열려있다. 자, 그런데요, 그게 단순히 템버거 뭐 열 배 제가 얘기한 게 아니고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상장하고 나서요. 자, 대한광통신이 상장하고 나서의 주가 흐름을 제가 월봉 또는 자, 연봉으로 이렇게 펼쳐볼게요. 그러면 딱 눈에 띄는 게, 자, 매물대 아주 의미 있는 가격대는요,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그런데 그 전에 또 두 번째 여기가 됐다는, 그러니까 그 가격대는 바로 사천 원이에요. 그래서 사천 원과 오천 원 사이 구간대를 소화를 해야만이 그 다음에 육천 원이 있고, 그 다음 뭐 팔천 원이 있고, 그 다음 만 원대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자, 이제 신고가는 만천, 현재 시각, 어, 현 시점으로는 만천오백오십칠 원인데요. 중요한 건 육천 원, 팔천 원, 만 원에서 만천 원. 여기가 대한광통신의 앞으로 자, 향후 핵심 구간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주가가 삼천 원 언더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앞서 제가 말씀드린 육천 원, 팔천 원, 만 원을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풀어야 할 숙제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이 구간대를 소화해야만이 그 다음이 열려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 구간대가 왜 중요하냐면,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월봉상의 이 음의 구름대, 자, 좀 펼쳐서 보일게요. 자, 월봉상의 이 음의 구름대를 치고 내려갖고 자리 잡으면서 완연하게 소화하면서 급등 슈팅이 나왔었어요. 언제입니까 이게? 예, 이천칠 년도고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바로, 어, 이천십칠 년도네요. 그죠? 십 년 후에 다시금 월봉상 이 구름대를 뚫으면서 엄청난 폭등이 나왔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은요, 이천이십육 년도 드디어 다시 월봉상 음의 구름대를 소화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완연하게 월봉상 이 구름대를 소화한다면 물론 바로 갈 수도 있고요. 이천칠 년도처럼 뚫었다가 눌렀다가 깊게 눌렀다가 또 올라갈 수도 있겠죠. 뚫어놓고 소화하면서 바로 가느냐, 소화하는 척하고 깊게 한번 훑었다가 올라가느냐. 자, 이천칠 년도, 이천칠 년도에는 눌렀다가 올라갔고요. 이천십칠 년도에는 그냥 바로 랠리를 펼쳤고요. 자, 이천이십육 년, 자, 올해는 자, 어떻게 갈 것인지 일단은 월봉상 위로 자리를 잡고 눌렀다 갈 거냐, 바로 갈 거냐, 어쨌든 폭등이 우리는 예고가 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강력 홀딩, 오케이? 보유입니다. 다만 그 과정 속에서요, 단기적으로 어떤 메커니즘을 통해서 나눠서 한호가 덜컥 매수, 덜컥 매도는 우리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서 하시고요. 앞으로는 나눠서 매수, 나눠서 매도, 분할로 할 겁니다. 그 부분은 저 주식파파가 실시간으로 주가 추이를 보면서 메커니즘을 통해서 단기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중장기 타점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천 원까지는 일단 고입니다. 사천 원 구간에 돌입하게 되면 그때 추이를 보면서 또 이어갈 테니까요. 미리미리 종목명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대한광통신 또는 종목명 대한광통신 또는 대한 이렇게 줄여서 종목명 앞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종목명 대한광통신 또는 대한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한광통신의 실시간 타점 저 주식파파가 직접 문자로 잡아드릴 거고요. 우리가 계획을 세웠지만요. 그 계획 안에서 주가의 어떤 변화, 추이를 보면서 실시간 타점을 잡는 게 제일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좋습니다. 예, 실시간 타점 대응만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자, 우리가 전반적인 틀을 잡아놓고요. 그 안에서 주가가 움직이는 추이를 보면서 또 이슈, 재료, 모멘텀도 체크하고요. 또한 무엇보다도 실적도 체크해야겠죠. 그러면서 또 나아가는 겁니다. 자, 실적을 보시면은요. 작년의 실적 역시 좋지 않습니다. 사, 사분기에는 좀 흑자 전환합니다만 일, 이, 삼 분기가 적자로 나왔고요. 역시 이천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계속 적자로 이어지고 있는데 다만 눈에 띄는 건 그 적자 폭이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올해는 흑자 전환, 매출과 영업이익, 단기 순이익까지 완연하게 서프라이즈로 돌리면서 뭐 앞으로 이십칠 년도 또 이십팔 년도 나아가 뭐 좋겠지만요. 우리가 이십칠 년, 이십팔 년도는 둘째 치더라도 올해 이제 이십육 년도 완연하게 흑자 전환의 어떤 계기로 삼아야 하기 때문에요. 자, 일, 이, 삼 일 분기의 실적이 언제 나옵니까? 오월에 나오죠. 자, 그러면 주가라는 건 선순환, 선반영이 되기 때문에요. 어, 일정 부분 선반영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 이, 삼월의 어떤 주가 흐름을 보면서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중장기적인 타겟과 단기 타겟은 또 다르게, 다르잖아요. 타점만큼은. 어떤 타겟은 같을지 몰라도 또 물론 타겟도 다르겠죠. 하지만 타점만큼은 우리가 추이를 보면서 가야 하니까 그 부분 꼭 유념해 주시고, 또 추가적으로 보시면 대한광통신은요, 미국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투자가 꾸준하게 확대되는 만큼 당사 오피지더블유, 또 장거리 광섬유, 초고속 광전송 등 핵심 광케이블 분야에서 구조적 성장 수혜가 더욱 뚜렷해질 것이라면서, 자, 인캡 아메리카의 인수 절차, 그러니까 어, 아이엔씨씨에이비 그 인캡 아메리카가 어, 인수 절차가 마무리 단계에 있기 때문에 내년 북미 시장의 광통신 케이블은 더욱 한층 더 어떤, 어, 기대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보다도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고 더욱더 주가 실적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요 부분은 꼭 여러분 유념하시고, 다만 그 과정 속에서 분명 주가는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변동성을 가질 거고요. 점차적으로 그 진폭도 꺼지, 커질 겁니다. 지금도 보시면 제가 영상을 찍는 어떤 시간 속에서도요, 주가가 십 퍼센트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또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죠?
십 퍼센트 올랐다가 다 매물 소화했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또 육 퍼센트대 상승 중에 있는데, 이렇게 장중의 변화 또 일봉상의 급등락들이 언제든지 계속적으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흔들리지 말고 저 주식파파와 함께 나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는 기적의 역사, 인생 역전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은 잠시 보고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백만 원 가지고요. 자, 일억을 만들 건데요. 자, 일억을 만들려면 필요한 게 뭐가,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수익이 필요하겠죠. 그죠? 첫 번째 수익이 필요한데요. 고수익이 아니라 하루에 오 퍼센트, 때론 뭐 사 퍼센트, 삼 퍼센트도 괜찮습니다. 작은 수익도 감사히 꾸준한 수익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요. 산술적으로 백만 원 가지고 오 퍼센트라고 한다면 오만 원이 수익인데요. 오만 원씩 벌어서 어느 세월에 일억을 법니까? 맞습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복리인데요. 이를테면은요, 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하고요. 하루 오 퍼센트 수익이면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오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그러면 둘째 날은 합쳐서 투자금과 수익금을 합쳐서 백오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날은 백오만 원에 오 퍼센트 오만 이천오백 원의 수익이 났겠죠. 그럼 역시 투자금과 수익금을 합쳐서 백십만 이천오백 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복리로 이어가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복리로 이어간다면은요, 이십 거래일이 됐을 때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요, 이백육십만 원이 되고요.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간다면은요, 사십 거래일이 됐을 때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 칠백만 원이 되겠고요. 자, 백만 원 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면은요, 육십 거래일이 됐을 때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요, 원금 대비 열여덟 배 천팔백만 원이 됩니다. 자, 템버거 여러분 그 이상의 열여덟 배 수익을 고작 삼 개월 만에 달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만으로도요. 그럼 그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 꾸준한 수익은 어디서 냅니까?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내면 되죠. 맞습니까? 자, 하루빨리 지체 없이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 오셔서 매일매일 오전 시초가 매수, 그리고 오전 확실히 매도라는 원칙으로 수익을 내십시오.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꾸준하게 내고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 오 퍼센트는 충분히 넉넉하게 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수익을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간다면은요, 팔십 거래일이 됐을 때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으로 그리고 복리로 이어간다면은요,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요, 사천구백오십만 원이 되고요. 백 거래일이 채 되기도 전에 구십오 거래일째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요, 일억 삼백만 원이 되는 놀라운 기적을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원금 빼고도 일억 이백만 원의 수익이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만으로도 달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고자 한다면 의지, 열정, 주식파파에게 신청만 하신다면 단 한 분의 소외 낙오 없이 모두 다 함께 대동단결 이어갈 겁니다.
대신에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울러 문자 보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요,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제가 설명란에 링크 자세히 걸어둘게요. 링크 누르시고 파파 자동 세팅이 되니까요. 확인 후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아울러 이 설명란 하단부에요, 제가 주식 고민 완벽 해결이라는 또 구글 시트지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또는 댓글란에 제가 링크를 올려드릴 건데요. 그 링크를 펼치시면 이렇게 시트지가 펼쳐질 겁니다. 주식파파와 함께하고 싶은 무료 혜택. 자, 첫 번째 대한광통신 매수매도 타점, 시초가 배팅방, 이건 뭐 당연히 신청하셔야죠. 자, 히든 종목 이십육 년도 우리 시장을 이끌 산업별 종목별 예, 포트폴리오 구성해서 종목 잡아드릴 겁니다. 자, 종목 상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이 원하는 쪽에 클릭하시고 연락처 남겨주시고요. 제출까지 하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광통신 사천 원, 오천 원을 향해서 나아가자고요. 주가 상승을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